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지코입니다. 첫 번째 정규 앨범 Thinking으로 돌아왔어요. Killing Verse, let's go.
결국 도에 나의 엮어 서열엔 관심 없어. Think about it. 늑대가 어떻게 괴물이에 섞여. 특출난 척 용스는 멍청이가 건조해지 머리 쥐어짜고 있네. I made this beat too. 내가 만든. Shout out to Palo Alto. Still respect. 내 혀는 그 술담 흘리며 사투를 벌이는 중. 넌 하고 주춤 어색한 비유와 조잡한 나말로 조지는 그 So what you gonna do? 내 업무 흐름 무중력간 떨어져 여전 목휴 과루 여금이 쭈나 요조의 무루지오 같은 새끼 전무 후무.
KOZ, Fancy. Bye.
아, 근데 제가 볼 때 현욱 배우님은 짐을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짐이요.
진지.
멋짐, 멋짐. <laughs> 저희가 몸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벽이 좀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.
네. 그거 뭐죠?
완벽? 완벽? 우리
누가 좀 도와주세요.
한없이 아껴주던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우리가 헤어지려고 하나요? 왜 우리가 왜 우리가 자꾸만 변해가나요? 그 아름답던 우리가 없나요?
첫 번째 에버랜드 호러 체험편. 과연 띵고 언니들은 잘 해낼 수 있을까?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아, 맞다. 이거.
아, 선배, 감사합니다.
뭐야, 뭐야? 이렇게 대놓고?
그러면 진짜 저희가 생각했던 대로 물총 들고 갔으니까 물총으로 막 쏘면서 야, 너네 다시 그.